대표님, 여기는 이게 사과 대추입니까?
예.
예, 지금 이렇게 촘촘히 자라 있는데 여기는 어떻습니까? 나무가 이래 그 빼곡히 차 있는데 이게 비가림 재배 그죠?
예, 이게 외성재배 형식으로 한 건데요.
예,
좀 이게 제가 이게 물 부족인 것 같습니다. 말씀대로.
예.
예.
지금 그 함수량이 많이 부족하죠, 이게 지금.
예.
수분이 지금 30%, EC 1.0 수치가 상당히 낮다는 거죠.
네.
지금 이게 봄에 그 엽면 시비도 하고 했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이게 천장에 있는 쿨러 있지 않습니까? 저거.
예.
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쿨러 있는데 저 쿨러를 이용해서 이 잎의 함수량을 늘려야만 잎의 길이가 좀 늘어나요.
아,
이게 설탕량을 좀 써버리면 길이가 짧아지는데, 열매는 착과는 이런 게 아주 전형적으로 잘 되게 돼 있는데, 이 잎을 더 키워줘도 괜찮은데 그 잎의 함수량이 부족했다는 겁니다.
아, 예.
예, 잎에. 그 지금 초반에 나온 잎들은 이렇게 길쭉길쭉하지 않습니까?
예.
길쭉길쭉하죠. 저거보다 좀 늦게 나온 가지들은 지금 잎이 둥글다는 거죠.
아,
그죠? 이게 설탕 함량이 들어가면 수정이 잘 되고 좋은 점이 있으나 잎의 종방향, 잎의 길이 방향을 약간 줄여요.
아,
줄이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줄인 것도 괜찮은데 전체 잎이 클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잎의 함수량 부족이에요. 자기 잎이 자라는 자체에서 그 성장분이 남아 있을 때 그러면 함수량을 늘려주면 엽면 시비 잎 두께를 이용해서 자기가 더 자란다는 거죠, 이게.
아, 예.
예, 그런데 그 부분이 활용을 적극 해야 된다는 거죠. 봄에 그 새순이 날 때는 저 쿨러를 이용해서 그 피부에다가 함수량을 늘려가지고 여기 있지 않습니까?
예.
이 목질부의 함수량이 늘리면 여기 눈이 돋아날 때 이게 절단하고 이제 여기서 다시 눈을 내서 발아시기 쓴다면 이 피부가 함수량이 늘어나면 가지라든지 잎에 큰 게 형성돼요.
아, 예.
몸속 에너지를 최대한 그 눈이 나오는데 에너지를 많이 그 보낸다는 거죠. 피부를 부풀려서.
아, 그럼 현재는 그럼 이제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?
아직까지 그 신초가 자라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이걸 잎을 더 키워도 되죠.
아,
잎을 더 키워도. 그러면 가지가 길어지면서 열매 더 달 수 있다는 거죠.
예.
지금 좀 더 달아도 될 것 같아요, 열매를.
예.
그러는 것 같으면 지금 토양에도 함수량이 부족하고 역시 또 잎에 지상부에도 함수량이 부족하다는 거죠.
네.
잎 두께는 지금 상당히 두껍거든요.
네.
잎은 두꺼운데 이제 잎을 더 키워야 된다. 그럼 요거는 이제 너무 길어지는 건 끝을 막아버린다, 그죠?
네.
순을 막아버리네, 그죠?
네, 다 막았습니다.
예, 순을 막아버린데, 그래 하더라도 잎이 아직까지 덜 자란 잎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러면 잎을 더 키우나면 그 생산량에 비례해서 잎이 그 일을 많이 할 공간이 생기는 거죠.
네. 네.
그래서 잎의 함수량을 좀 늘리는 게 좋겠다.
아, 예.
예, 지금 현재로서는 그 지금 아직까지 열매가 수정이 되고 꽃이 피고 있는 단계에서는 그 함수량이 상당히 중요한데, 낮에는 벌이 수정 관계 때문에 그 지상부에 물을 안 주더라도 잎의 쿨러가 저녁이나 아침 일찍 그 잎에다가 함수량을 충분히 해주면 지금보다도 더 잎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.
아, 예.
예, 잎을 키워놔야 여름에 그 대추가 열매가 크는 거하고 직접적인 그 생산적인 일이기 때문에 잎을 충분히 키워야 된다는 거죠.
네.
그 엽면 시비를 했을 땐 잎을 살을 찌우고 그 다음에는 그